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서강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앞에 계신 분들 좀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여러 과목들을 학교에서 배우지 않습니까? 뭐 국영수를 비롯해서 뭐 체육이나 음악 여러 가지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고, 우리 신학교를 가니까 히브리어, 헬라어, 이게 고전어 아주 기초 과정도 가르치고 배우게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좀 이렇게 선호하는 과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좀 이과 머리인 사람이 있고 또 좀 문과 쪽에 머리인 사람이 있고, 그래서 자기가 선호하는 과목들이 뭐 다 똑같지는 않죠. 좀 다 다른데, 사실 선호하는 과목도 과목이지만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생각해 보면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그 예쁜 영어 선생님을 만났는데 워낙 친절하게 아주 다정하게 이렇게 가르쳐줘서 중학교 2학년 때는 또 영어 공부를 되게 하는 걸 좋아했던 그런 기억도 있었고, 또 중3 때는 수학 선생님이 되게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막 무섭게 하는 선생님 과목은 또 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그런 기억도 나고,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이냐에 따라서 그 과목을 좋아할 수도 있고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은 참 아주 좋은 선생님, 아주 착한 선생님, 또 아주 훌륭한 선생님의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벳새다라는 지역에 가셨어요. 벳새다라는 지역은 지도를 잠깐 보시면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러니까 한시 방향쯤 되죠. 저기 노란색으로 빨갛게 이렇게 칠해놨는데 그 지역이 벳새다라고 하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 지역에 예수님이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 앞으로 와서 손대어 주시기를 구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니까 고쳐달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만져주셔서 그를 좀 고쳐주십시오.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죠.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의 손을 붙잡습니다. 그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바깥으로 나간 거예요. 마을 바깥으로 나가서 그 눈에 침을 뱉고 안수를 해주세요. 안수를 해주셨는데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었을 때 그 맹인이 눈을 떠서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나무 같은 것들이 지나가는 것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그렇게 환하게 밝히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안수해 주십니다. 그러자 그가 주목해서 보게 되고 그의 눈이 밝아졌다. 눈이 치유함을 받았다라고 기록하면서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집에 가고 마을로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 느끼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본문에 아마 이런 거 처음일 텐데 아주 가장 큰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 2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앞에 있습니다. 시작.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이 표현을 보세요. 예수님이 다시 안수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마가복음 계속 봤죠? 아니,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치료의 역사를 행하시는데 두 번 하신 거예요. 두 번 안수를. 없어요. 처음이에요. 예수님이 마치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죠? 뭔가 하다가 뭔가 능력이 조금 부족하니까 다시 안수해서 그 능력을 좀 보태서 눈을 밝게 보게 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실까요? 능력이 조금 모자라는 때가 있으실까요? 그렇지 않죠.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은 뭐 열심히 하다가 좀 지치거나 피곤하면 조금 모자라서 조금 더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예수님 뭐 죽은 자까지 살려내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이 조금 모자라서 다시 안수해 주셨나? 아니죠. 예수님이 그런 분은 아니시죠. 예수님이 이렇게 다시 안수해 주신 이런 특별한 행동은요, 말씀에서 기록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전달하는 거예요. 한 번도 이렇게 다시 안수하지 않으셨어요. 다시 기도하지 않으셨는데 이 맹인을 고칠 때만 예수님이 다시 안수를 하시는 거죠. 이거는 분명히 특별한 행동이고 우리에게 무엇인가 전달해 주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는 그런 예수님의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그게 뭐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다시 안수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 사람을 다시 만져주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만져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예수님 믿고요, 변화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죠. 그러면 그 신앙이 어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동일하고 그 신앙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커져나가는 그런 일직선상의 그런 과정만 경험하나요? 그렇지 않죠.
어찌 보면 열심히 기도하다가요, 좀 다운되는 때가 있어요. 그러죠? 다시 또 올라가잖아요. 열심히 전도하다가 아, 왜 이렇게 전도가 안 돼? 왜 이렇게 나는 전도를 못하지? 해서 또 다운되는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예배드리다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생활하다가 이게 한 번에 그냥 쫙쫙쫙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그죠? 뭐 저도 그래요. 그냥 이 목회를 그냥 한 번에 한 달에 1년에 그냥 이렇게 확확확 부흥시키고 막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의 욕심인 거죠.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주님께서 다시 만져주시는 거예요. 기도에 열정이 떨어졌어요. 그럼 주님이 다시 만져주시죠. 그러면 또 열심히 기도하게 되잖아요. 전도의 열정이 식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사명감을 불어넣어 주시잖아요. 그러면 또 그 은혜를 가지고 다시 만져주시니까 또 새 힘이 나서 다시 일어서는 거잖아요. 주님이 다시 안수하셨다는 것은 능력이 모자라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다시 우리를 만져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랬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8장 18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제자들이 똑똑하게 봤어요. 또 얼마 지나서 칠병이어의 기적도 제자들이 경험했어요. 자기들이 직접 나서서 그 놀라운 역사들을 직접 행했잖아요. 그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런데 또 배 타고 가면서 제자들은 아, 또 떡이 없네. 아, 또 먹을 게 없네. 아, 또 돈이 없네. 야, 또 어떻게 살지? 야, 내일은 또 어떻게 살아가나? 계속 걱정하는 거예요. 계속 염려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풀으셨던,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셨던, 모든 부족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눈앞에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행했던 놀라운 말씀들 다 들었으면서 또 듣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 경험했으면서 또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다시 만져주시는 거예요. 24절 말씀도 그래요. 이 맹인도 그래요. 처음에 예수님이 안수했을 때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본대요. 나무면 나무지 나무 같은 것들이라고 표현하는 거 보면 정확하게 안 보인 거예요. 확실하게 안 보인 거예요. 어정쩡하게 보인 거예요.
제자들도 그랬던 거죠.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어정쩡하게 믿는 거예요. 확실하게 나의 삶의 주인으로 구주로 믿지 못하고 어정쩡하게 믿고요. 이 맹인도 지금 뭔가 보이긴 보이는데 확실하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어정쩡하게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게 비단 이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는 이게 바로 오늘 우리잖아요. 내가 예수님이 나의 삶의 전부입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사실 우리 입술의 고백뿐일 때가 얼마나 많아요. 예수님을 저기 저기 뒤 내 마음 한구석에 몰아놓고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말했지만 내 삶의 주인은 내가 돼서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긴 따르는데 따르는 것도 아니고 안 따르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10년 신앙생활에도 20년 신앙생활에도 30년 신앙생활에도 어정쩡하게 그렇게 주님을 그렇게 따라가는 모습이 오늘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어정쩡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접고 정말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정직하게 나 자신의 신앙생활을 잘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24절에 보면 맹인이 그렇게 고백하죠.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예수님께서 무엇이 보이냐고 맹인에게 물었을 때 이 맹인이요, 자기가 보이는 그대로 정직하게 대답했어요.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봅니다. 확실하게 보이진 않았어요. 근데 확실하게 보이지 않지만 자기가 보이는 대로 얘기를 했어요. 정직하게 얘기한 거죠. 안 보이는데 보이는 것처럼 말한 게 아니에요. 불확실하게 보이는데 확실하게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는 거죠. 잘 안 보이니까, 희미하게 보이니까 희미하게 보이는 대로 정직하게 반응을 했던 거예요. 자신의 모습을 자신이 보이는 대로 정직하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25절에 보니까 다시 예수님이 그의 눈을 안수해 줘서 결국 다시 정확하게 주목해서 볼 수 있게 되잖아요. 아마 정직하게 고백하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다시 안수해 주지 않았을 수도 있죠. 그죠? 희미하게 보이는데 잘 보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안수해 주지 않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맹인은 자기가 보이는 그대로 정직하게, 희미하게 보면 희미하게 보이고 잘 안 보이면 잘 안 보이는 대로 정직하게 주님 앞에 반응했다는 거예요. 정직한 자기 성찰이 있어야 우리가 신앙의 한계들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부족한 걸 알면서도 아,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좋아. 그러니까 뭐 이게 무슨 문제가 되겠어? 라고 이렇게 어정쩡하게 따라가면 결국 그 자리밖에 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아, 내가 부족해. 내가 연약해. 아, 내가 좀 더 말씀을 몰라. 좀 더 말씀을 알아야 돼. 아, 내가 좀 기도가 약하지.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어. 라고 자기 모습을 정확하게 반성하고 청찰하고 그 모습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채워갈 때 새롭게 변화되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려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서 잘 정확하게 말씀 안에서 우리의 모습들을 잘 돌아보고 그 부족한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를 굳건하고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좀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 맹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줘요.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해요. 벳새다의 이름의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자, 이 맹인을 누가 데리고 왔나요? 스스로 나왔나요? 누가 데리고 나왔나요? 데리고 나왔어요. 사람들이. 그냥 단순히 안 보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데리고 나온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다른 복음서 말씀에 보면 맹인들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침을 받았던 역사들이 있잖아요. 비교해 보면 이 맹인이 단지 그냥 안 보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데리고 나왔다라고 보기보다는 이 맹인은 어찌 보면 예수님께 대한 어떤 간절한 열망, 적극적인 반응이 없었던 거예요. 아, 이분이 아니면 내 눈을 고칠 사람이 없다. 아, 그래, 예수 그리스도만 내 눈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신앙의 고백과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 반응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데리고 예수님 앞으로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 맹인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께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인 것을 이 행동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어떤 적극적인 반응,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역사를 사모하는 간절한 우리의 열망들이 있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새롭게 변화되어지게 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마음은 있어요. 생각은 있어요. 그런데 그냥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 더 열심을 내고 더 열정적인 그런 모습들을 가지지 않는다면 결국은 계속해서 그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신앙은 반응이에요. 반응.
주님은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주님께서 계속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 주님이 두드리실 때 내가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주님의 뜻으로 받고 적극적으로 반응하느냐, 혹은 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들이 우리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과정, 그런 부분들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혹시 순간순간 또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삶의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들을 두드리시는 그 주님의 그 두드림 앞에 우리가 믿음의 열정들을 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반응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서광교회 뭐 부흥시켜도 그만이고 안 시켜도 그만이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냥 내 믿음이 자라면 그만이고 안 자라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서광교회 꼭 부흥시켜 주십시오. 그것이 그저 교회가 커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는 꼭 부흥되어야만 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열정과 열망들과 적극적인 그런 반응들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서광교회를 새롭게 세우시고 부흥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어떻게 하면 우리 삶이 변해서 한 단계 더 성장되어질 수 있을까? 결국은 주님이 다시 우리를 만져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25절, 그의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라고 말하죠. 사실 예수님께서 맹인을 치료할 때 보면 23절부터 쭉 보면 좀 독특한 그런 치료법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먼저 이 맹인의 손을 잡아요. 맹인의 손을 잡는다. 맹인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눈은 늘 보지 못해서 깜깜하죠? 그런데 누군가 와서 내 손을 잡아준다. 아마도 맹인이 제일 먼저 느꼈던 것은 그 손에 따스한 열기일 거예요. 따스한 사랑. 아, 이분이 예수님인가? 아, 이분이 내 손을 잡아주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아마 이 맹인에게 들었을 거예요. 결국 이것은 그저 의사와 환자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이 다가가셨던 독특한 방법은 그저 병을 고치는 사람 또 병이 낫는 사람 이런 관계로 다가갔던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를 인격적으로 그에게 다가가신 거예요. 그 손을 잡으면서 주님의 따스한 사랑의 마음을 느끼고 전달되어 줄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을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를 마을 바깥으로 데리고 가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치료하면 뭐 하나님 앞에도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막 박수도 치고 와 대단하다 뭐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을 마을 바깥으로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서 치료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신 거예요? 개인적인 관계를 원하신 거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박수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예수님 앞에서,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더 중요했던 거죠. 예수님은 그를 개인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사람들이 없는 마을 밖으로 그를 데리고 갔던 거예요. 안수했어요. 잘 안 보였죠? 다시 안수해서 결국 밝히 보이게 하는, 주목해서 볼 수 있도록 치료하시는 그 치료의 역사를 예수님이 다시 안수하심을 통해서 이루셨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좀 어정쩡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처럼 신앙생활하는 것이 변화되어질 수 있는 확실한 믿음의 삶으로 변화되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주님이 그 순간순간 우리를 다시 만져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주님의 사랑의 온기를 느끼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마음을 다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를 다시 만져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열심, 나의 반응, 그것만 가지고 안 돼요. 주님이 다시 만져주실 때 어정쩡한 신앙의 모습, 또 뜨뜻미지근한 그런 신앙의 모습이 더 열정적인, 더 뜨거운 온전한 믿음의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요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그 불쌍한 백성들 심판하시기에 앞서서 니느웨로 보내서 회개케 하시잖아요. 근데 요나 어떻게 했어요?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갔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정반대 길로 갔어요. 결국 큰 풍랑을 만나서 고래 뱃속에서 살아나는 그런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놀라운 것은 요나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요나에게 두 번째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요나서 3장 1절이 기록해요. 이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요나 잘못했어요. 하나님 명령 어겼어요. 야, 넌 이제 끝이야. 넌 이제 몰라. 난 너 모른다. 하나님이 그렇게 반응하셨다면 아마 요나는 우리 기억 속에 자리 잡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다시 만져주시잖아요. 두 번째 말씀하시잖아요. 한 번 말씀을 거역했어요. 한 번 말씀을 안 들었어요. 그것으로 끝낸 게 아니라 주님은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찾아오셨잖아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다시 사명을 부여해 주시는 거죠. 요나가 다시 찾아온 주님으로 인해서 그가 다시 사명을 감당하게 되잖아요. 요나만 그랬나요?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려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당당하게 외쳤던 베드로, 조그만 계집 여종 하나의 말에 닭 울기 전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가 베드로였어요. 마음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베드로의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 베드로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찾아가셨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갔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묻잖아요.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먹이라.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치라. 세 번씩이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어요. 예수님이 아주 정확하게 세 번, 세 번 그에게 말씀해 주셔서 결국 그 마음의 모든, 베드로의 모든 마음의 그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이 다 다시 만져주셨잖아요. 다시 찾아가셔서 다시 만져주시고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잖아요. 깨어서 기도해라. 지금 잘 때가 아니다. 깨어서 기도할 때다. 그런데 제자들은 다 자고 있었어요. 다 졸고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 세 번씩이나 얘기했는데 제자들은 다 자고 있어요. 예수님 마지막에 오셨어요. 야, 왜 기도하라는데 자고 있느냐라고 예수님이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세우셨잖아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만져주시는 그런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왔지. 이제 힘내. 그래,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지. 조금만 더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가자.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다시 우리의 상한 마음들을 치료하시고 우리에게 다시 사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희들 우리의 마음을 다시 만져주셔서 우리의 어정쩡한 신앙의 모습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더 굳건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귀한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